하룻밤 자고 다음날 플리트비체 국립공원으로 향했습니다. 아바타 숲에 영감을 준 곳으로 유명한데 플리트비체는 워낙 코스가 다양하지만 한국인이 가장 많이 선택한다는 H코스를 걸었습니다. 입구에서 들어가자마자 버스를 타고 산 위쪽으로 이동한 뒤 걸어 내려오면서 호수와 폭포를 차례대로 감상하는 코스예요. 처음엔 잔잔한 큰 호수가 눈앞에 펼쳐지는데 물빛이 진짜 옥색이더라고요. 너무나 비현실적으로 예뻤습니다. 이어지는 나무 데크길을 걷다 보면 작은 폭포들이 옆에서 흘러내리고 다리를 건널 때마다 보이는 풍경은 카메라에 담기지 않을 정도로 장관이었습니다. 중간쯤에는 호수 위를 배로 건너는 구간이 있는데 잔잔한 수면 위에서 양쪽 숲과 절벽이 비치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배에서 내리면 간단하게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파는 햄버거는 그 무엇을 상상하든 기대 이상으로 비싸고 맛이 없다고 하니 꼭 가기 전에 드실 식사를 챙겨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후로도 계속 장관인 풍경들이 나오다가 하이라이트 구간인 벨라키 폭포가 나오는데 수량이 많아 물소리만 들어도 속이 뻥 뚫리더라고요. 거대한 바위 절벽에서 쏟아지는 물줄기를 가까이서 보는 순간 아, 여기가 진짜 대자연이구나 하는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다른 곳은 괜찮았는데 여기가 사람들이 진짜 많아서 오는 길 나가는 길이 막혀 구경하고 사진 찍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마지막엔 폭풍 오르막길인데요. H코스의 가장 난코스였어요. 하지만 이 모든 역경을 참고 올라오신다면 이런 풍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감히 플리트비체의 하이라이트 풍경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엔 버스를 타고 다시 입구 쪽으로 내려오는데 아침 일찍 가니 사람도 많지 않고 선선해서 걷기 딱 좋았습니다. 10월에 방문한다면 붐비지 않아 한적하게 풍경을 즐길 수 있는 게 정말 큰 장점이에요. 전체적으로 호수, 폭포, 숲길이 이어지며 지루할 틈이 없고 끝날 때쯤엔 아쉽지 않을 정도로 충분히 자연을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플리트비체 관람을 마치고 바로 자다르로 향했습니다. 자다르는 바다 오르간과 석양이 유명해요. 솔직히 바다 오르간도 소리가 신기하지만 이것 때문에 올만한가 싶고 일몰 자체도 기대보단 덜했는데 바닷바람 맞으며 먹은 옥수수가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아침에 모닝커피를 하러 카페로 갔는데 부둣가에서 사람들이 휴일 아침부터 앉아 얘기하는 모습이 정말 좋았어요. 또 산책을 하며 젤라또도 먹고 사진도 많이 찍었는데 아무 데서나 막 찍어도 화보일 만큼 정말 예쁜 건물이 많았습니다. 일정이 빠듯하다면 자다르는 과감히 빼셔도 될 것 같지만 여유있게 산책하고 사진 찍기엔 괜찮은 도시이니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